반갑습니다. 약방 청년입니다. 제가 오늘 만드는 방법을 쉽고 재미있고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 제대로 만드는 방법이랑 이 쉽고 빠르게 만드는 방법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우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대추차에 사용되는 재료는 대추, 생강, 계피, 감초 이렇게 네 가지 재료를 활용할 겁니다. 이렇게 재료를 넣고 만들게 되면은 옛날 동의보감에 쓰여져 있던 감맥대조탕이라고 하는 처방하고 비슷하게 됩니다. 뭐 엄밀하게 들어가는 재료가 딱 같진 않지만 비슷하게 됩니다. 이 감맥대조탕은 옛날 조선시대 때 순조가 아주 많이 사용했는 약이라고 합니다. 이 순조는 평상시에 되게 걱정거리를 많이 가지고 또 이런 걱정거리 때문에 평상시에 불안하고 심신이 미약하고 밤에 잠도 잘 못 자서 막 불면증에 시달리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 순조가 아주 많이 사용하는 처방이니까 어디에 좋은지 딱 아시겠죠. 아무튼 우리는 요 처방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효과도 챙기고 맛도 챙기는 그런 대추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대로 만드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추는 300g 정도를 이번 영상에서 사용을 할 겁니다. 대추 300g 기준으로 생강은 20g, 계피랑 감초는 이 기호에 따라서 넣으면 되는데 저는 보통 10g, 한 10g 정도를 넣습니다. 요거는 기호에 따라서 좀 더 넣어도 되고 덜 넣어도 되고 그렇게 양껏 조절하시면 됩니다. 대추를 우선은 물에다 한번 씻어줘야 됩니다. 흐르는 물에 씻으면 되는데 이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빡빡 씻어야 되는데 이렇게 꽉꽉 누른다는 느낌으로 씻으면은 좀 더 잘 씻깁니다. 이렇게 눌러보면은 약간 소리가 씩 씩 하면서 약간 공기 빠지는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꼭꼭 눌러가지고 잘 씻어준 대추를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잘 씻긴 대추를 이렇게 냄비에다가 넣어주고 물은 한 1.5에서 2리터 정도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압력 밥솥을 사용할 겁니다. 그런데 집에 저처럼 이런 압력 밥솥이 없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 건데, 압력 밥솥은 이렇게 가열해서 푸치푸치푸치푸치 압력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압력이 빠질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완성인데, 일반 냄비에서 끓인다 그럼 뚜껑을 덮고 팔팔팔팔팔팔 20분 정도 끓이고 그 다음에 불세기를 은은하게 낮춰서 한 40분 정도를 끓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기 밥솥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전기 밥솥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다 넣고 난 다음에 영양찜으로 해가지고 한 40분 정도를 끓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은 똑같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준비됐으면 대추를 여기다가 넣고 끓일 거고, 생강, 계피, 감초는 따로 물을 끓일 겁니다. 생강은 한 이 정도 되는 크기 절반 정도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하실 때 이렇게 좀 편 썰어서 끓이면은 훨씬 더 잘 우러나니까, 요 생강 같은 경우에는 좀 기호에 따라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생강의 매운맛을 별로 안 좋아하신다 그러면 안 써도 되는데, 생강이 좀 들어가 주는 게 맛이 좀 더 좋습니다.
요 정도에 저는 계피는 한 요 정도, 그리고 감초는 한 요 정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다음에 여기다가 전부 다 넣어주고 물은 한 500ml 정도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요 물을 이제 팔팔팔팔 끓일 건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계피를 지금 넣고 끓이는 게 아닙니다. 계피는 향이 엄청 강한 그런 약재인데 지금 상태에서 넣고 팔팔팔 끓인다. 그러면 이 계피의 향은 다 날아가고 약간 텁텁하고 찝찝한 그런 맛밖에 안 남습니다. 그래서 요 물을 팔팔팔 끓이고 불을 끄고 은은한 때, 요럴 때 계피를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계피를 사용할 때 항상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대추도 끓이고 있고 요 생강이랑 감초도 끓이고 있으니까 그동안 저 대추가 어디에 좋은 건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대추는 맛이 좀 답니다. 그래서 이 대추가 주는 단맛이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요즘에 행해지는 다양한 현대적 연구 결과도 보면은 이 대추는 멜라토닌의 합성을 도와주면서 이렇게 잠을 잘 자게 하고 또 심신을 안정시키는 등 정말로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생강이랑 감초가 끓인 물이 이 정도로 팔팔팔팔팔팔팔 끓여가지고 한 10분 정도를 끓였다 하시면은 이렇게 불을 끄고 온도를 낮춰가지고 은은한 상태로 만들었을 때 이때 계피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이 상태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 됐으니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색깔이 나올 때까지 돼야 됩니다. 약간 검붉은 색깔? 또 심하게 구울 경우는 시커먼 색깔이 나오기도 하는데 그 정도까지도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생긴 그 감자 으깰 때 쓰는 도구인데 요거 다이소 가면 1,000원인가? <laughs> 살 수 있습니다. 요걸로 이렇게 꾹꾹꾹 전부 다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게 터지면서 이렇게 전부 다 으깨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 대추를 전부 다 으깨줍니다. 이렇게 지금 으깨지게 보이죠? 이게 한번 이렇게 찜기에 넣고 해보시고 한 다음에 이렇게 잘 안 으깨진다, 약간 좀 아직 좀 딱딱한 것 같다, 그러면은 이게 덜 끓여진 거니까 다시 한번 더 찜기에 넣고 끓이던지 해서 이렇게 잘 으깨질 때까지 이렇게 전부 다 꾹꾹꾹 해서 최대한 많이 으깨놔야지 조금 이따가 제가 채반에 넣고 거를 때 편합니다. 요런 채반 하나 준비해서 이거를 전부 다 담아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좀 귀찮은 작업이 남았습니다. 바로 이 채반에다가 요거를 꼭꼭꼭 눌러가지고 껍질이랑 씨를 제외하고 과육 부분을 전부 다 밑으로 떨어뜨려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과정이 좀 많이 귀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쭉쭉쭉 눌러주면서 과육 부분만 밑으로 떨어뜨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밑에 즙하고 같이 과육이 떨어지는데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해줍니다. 반복을 해주면서 옆에 이렇게 뿌려놨는 물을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하면은 훨씬 더 잘 되니까 이렇게 해서 귀찮지만 <laughs> 계속 꼭꼭꼭 눌러서 과육을 밑으로 떨어뜨려 줍니다. 이 과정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조금 있다가 뒤편에 좀 더 쉽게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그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선 이렇게 전체적으로 꾹꾹꾹 누르면서 과육 부분을 밑으로 빠뜨린다 라는 생각으로 한번 걸러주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밑에 붙은 과육 부분을 따로 이렇게 뭐 떨어뜨려 주면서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싹 걸러주면서 또 반복, 계속 반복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있는 국물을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하면은 훨씬 더 잘 됩니다. 이렇게 걸러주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은 껍질이랑 씨가 이 망을 못 통과하기 때문에 과육 부분만 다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일이 채반에 이렇게 계속 비비면서 과육 부분을 떨어뜨려줘서 대추고를 만들면은 먹었을 때 부드럽습니다. 뭔가 좀 씹히는 맛이 없으면서 약간 부드럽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아까 전에 저희가 따로 끓여놨던 감초, 생강, 계피 넣은 물을 넣어주면서 마저 비벼줍니다. 요 건더기는 안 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위에는 이제 씨랑 요 대추 씨랑 요 껍질만 남게 됩니다. 나머지 과육은 전부 다 아래쪽에 떨어져서 이렇게 이쁜 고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잘 걸러진 대추고를 은은한 불에서 끓여줄 겁니다. 뚜껑 열고 이렇게 수증기가 날아갈 수 있도록 해서 은은한 불에서 계속 끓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끓여주시는 중간중간에 요걸로 살살살 저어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한 20분 정도 계속 푹 끓여주면은 한 요렇게 됩니다. 조금 더 해도 되는데 한 요 정도 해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다음에 요거를 요 병에다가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해보니까 한 1.25리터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만들 때는 이 믹서기가 필요합니다. 대추 300g을 먼저 물에다가 불려줍니다. 한 6시간 이상 정도 푹 우려주시면 대추가 좀 오동통하게 불어나는데, 이 상태로 뭘 해줘야 되냐?
씨를 빼줘야 됩니다. 충분히 대추를 불게 되면은 이 씨를 빼는 게 생각보다 쉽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이 채반으로 하나하나 내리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쉽고 빠른 방법입니다. 이렇게 딱 칼질 내고 이렇게 딱 째고, 그다음에 뭐 굳이 딱 씨만 발라낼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과육 부분이 묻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전부 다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까지 하면 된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보면 이렇게 대추씨 요 부분을 따로 이렇게 빼놨는데, 이거는 버릴 게 아니라 아까 전에 생강물을 끓일 때처럼 이거랑 생강물을 같이 끓일 겁니다. 아까 전처럼 생강도 또 편 썰어서 같이 넣어줍니다. 감초 아까 전에 넣었던 것만큼 넣어주고, 계피는 넣는다 안 넣는다? 안 넣습니다. 계피는 안 넣고 요거를 끓여줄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물을 한 500 정도, 두 컵 정도죠. 두 컵 정도, 이 정도만 넣고 끓여주면 되고, 그리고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과육 부분만 걸러낸 곳에는 물을 1리터 조금 안 되게 1리터, 물 컵으로 큰 컵으로 한 3컵, 4컵 넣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넣고 한 다음에 요것도 아까처럼 뚜껑 닫고 푹 끓여주면 되고, 얘도 푹 끓여주면 됩니다. 자세한 양은 자막을 참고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제 개봉을 해줍니다. 싹. 이 정도 되면 됩니다. 좀 더 익혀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는 이 정도까지. 그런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다 믹서기에 넣어줍니다. 이게 껍질이랑 과육 부분을 전부 다 쓰는 겁니다. 이거는 믹서기 확 갈아버릴 건데, 이렇게 하면은 아까 전처럼 채로 거를 필요가 없죠. 그러면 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국물도 전부 다 줍니다. 그리고 전부 다 갈아버리면 됩니다. 이게 <laughs> 많이 가면 많이 갈수록 부드러운 맛이 좀 더 강해집니다. 좀 덜 가면은 아무래도 그 껍질이랑 이 과육 부분이 약간 씹히기 때문에 살짝 좀 건더기감 이런 게 느껴지는데, 뭐 그런 느낌을 오히려 좋아하면 살짝 덜 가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자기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충분히 갈아주셨다면은 이 갈았는 거를 다시 냄비에 이렇게 부어 넣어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고 다시 끓여주시면 됩니다. 끓이시면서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 되고, 이거는 아무래도 아까 전처럼 고처럼 저희가 이렇게 다 진긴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팔팔팔 끓이시면서 전부 다 졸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완성입니다. 어우, 힘들었어.
자, 그래서 다 끓인 모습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 정도로 끓여주시면 됩니다. 아까 전보다는 확실히 좀 더 묽다라는 느낌을 드실 겁니다. 좀 더 끓이셔도 상관은 없는데 한 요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대로 만드는 방법이랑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까지 전부 다 완료를 했습니다. 여기 두 개 차이를 보시면 조금 차이가 나실 겁니다. 옆에 거는 확실히 걸쭉하다는 느낌이 좀 있고, 요거는 좀 찰랑찰랑 거리는 게 좀 걸쭉한 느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맛을 한번 더 비교를 해봐야겠죠. 세팅까지 완료를 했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푹 고아서 제대로 만든 것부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갈아서 만든 거. 우선은 이렇게 채 걸러가지고 제대로 만든 것 같은 경우에는 먹었을 때 진짜 되게 부드럽습니다. 약간 좀 안에서 흐물흐물흐물 거린다는 느낌도 살짝 있으면서 되게 부드럽고 걸쭉하면서 여기 설탕이 전혀 안 들어간데도 맛이 정말 많이 탑니다. 기호에 따라서는 생강을 조금 더 넣어서 좀 더 이렇게 따뜻하고 약간 알싸한 맛을 즐기실 분들은 생강을 조금 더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딱 먹기 좋은데 그 배 갈아놓은 걸 이렇게 싹 먹었을 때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드는데 요대로 바로 드셔도 상관없고 여기에 따뜻한 물을 부어가지고 좀 더 묽게 해가지고 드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 맛을 한번 제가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확실히 조청이라는 느낌이 강한데 여기는 그냥 음료 같다는 느낌이 확실히 더 강하게 듭니다. 물기가 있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목 넘김이 부드럽다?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근데 단점이 있다면 어떤 분들은 이게 장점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이게 껍질째 갈다 보니까 빨간색 떠 있는 게 다 껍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에 약간 잔여물? 입안에 뭔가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 맛은 둘 다 맛있는데 이게 먹기 조금 불편한 거 말고는 이게 조금 더 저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물기가 좀 더 있는 게 제 입맛에 맞는 것 같아서 이대로 드시는 것보다는 따뜻한 물을 좀 더 부어가지고 좀 더 묽게 하셔서 드시면은 이런 맛이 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대로 만드는 방법하고 믹서기를 이용해서 빠르게 만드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을 둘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대추차를 알려드려야겠다 라고 생각한 이유가 원래 대추가 생각보다 농사가 잘 됐습니다. 정말 잘 됐다고 말하긴 어렵긴 한데 이 정도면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600g 정도 구매하시면은 한 12,000원에서 한 13,000, 4,000원 이 정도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약방에서 구매하셔도 되는데 시장에서 사시는 게 제일 싸니까 그냥 시장에서 많은 대추 구매하셔서 이렇게 대추차 한번 만들어서 올 겨울 이 건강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저도 잠을 잘 못 자는데 불면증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저도 오늘 이 대추차 먹고 한번 꿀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힘들게 만들었으니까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또 이런 건 또 어떻게 만들어요? 이런 것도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혹은 영상으로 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보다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뿅.